안녕하십니까. 구디오 복선장입니다. 오늘 대마도 근처 97m 왔습니다. 요 배들 많이 나왔습니다. 대마도 근처. 오늘 보십시오. 바로 옆에 대마도 잘 보입니다. 요 상선 보이시죠? 옆에 대마도 보십시오. 아, 대마도 본섬. 자, 여기까지. 대마도 본섬 여기까지 자, 대마도 근처 경계지점에 왔습니다. 오늘 수온도 18.3도에 바다의 기록이 조금씩 있습니다. 오늘 잘 될 것 같습니다. 사장님들 다들 채비하신다고 바쁩니다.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드디어 어휴, 살살 해보십시오. 죄송합니다. 다들 채비하고 있습니다. 꽁치 요 앞에 요 있습니다. 꽁치 요 꺼내 드십시오. 아, 꺼내놨네. 성취를 잘 꺼내놨네. 다들 채비 한 번씩 하십시오. 다들 채비한다고 바쁘게 하고 있습니다. 조금 이따 이제 입질 오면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십시오. 저쪽은 대마도고, 이쪽에는 거제 본섬. 요는 우리나라 거제도 본섬이고, 요렇게 쭉 돌리겠습니다. 요 대마도 자 보입니다. 대마도 저 앞에부터 저 뒤까지 대마도입니다. 대마도 크게 나오죠. 대마도 큽니다. 오늘 바람 조금 부네요. 조금 있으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열심히 조금 이따 영상 이어가도록. 안녕하십니까. 집어등 추보십시오. 금벅금벅금벅합니다. 아, 이런 거 보십시오. 별을 뵙겠습니다. 요 쏙채 보십시오. 솔채라고 우리 잉어 잡을 때 던지는 거 있답니까? 찜을 던지는 거, 그 원리식입니다. 줄잡이 줄도 쓰고 봉돌 걸어갖고 이렇게 봉돌 걸어갖고 이렇게 착 던지는 거.
아, 여러 사람 만들었는데?
아, 이거 손 못 던지는 사람은 그런 거 만들지, 잘 던지는 사람은 손으로 던지는 게 빠릅니다.
그렇죠?
예. 예. 싹 솔채로 하고 있습니다. 아유, 전동질 윙 올라온다. 오늘 더블 해가지고 98m 대한민국 영해한계선까지 넘어왔습니다. 앞자리까지. 아유, 다들 하나씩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올라오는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따. 옆에 시울 안 걸리십니까? 행이 뭐 잘 던지스게는 안 걸리끼고 옆에 사람은 잘못했지. 바다에 큰 건 뭐네요. 항상 해보이소.
그거
예.
아마 저거
예.
수제비 낚시 좀 하고. 요쪽 배는 다 던져야 됩니다. 물이 요쪽에 약간 열이 들어가니까 요쪽 배 줄을 던지십시오. 수제비 나오면 바로 걸립니다. 밑에 사람하고. 될 수 있으면 던지십시오.